여러분, 혹시 평소에 설탕을 체중 증가의 주범, 만병의 근원, 악마의 결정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설탕은 억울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 상당수가 사실은 반쪽짜리 진실이거나 심지어 아예 오해에서 시작된 것들이거든요. 오늘은 설탕을 둘러싼 진실과 거짓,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뜻밖의 과학적 사실들까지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설탕은 중독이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설탕이 뇌의 보상 중추를 자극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걸 일명 코카인급 중독이라고 부르는 건 과장입니다. 과학자들은 실험에서 발견했죠. 설탕을 과하게 제한한 동물이 열렸어, 먹어 하는 순간 폭식하는 건 중독이 아니라 금지로 인한 반동이라는 것을요. 즉 설탕 자체보다 너 먹지 마 라고 강하게 통제하는 심리가 폭식을 유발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설탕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죄책감이 문제였던 겁니다. 이. 흑설탕이 더 건강하다. 완벽한 거짓. 흑설탕은 하얀 설탕이 덜 정제돼서 미네랄이 조금 더 남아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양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하루에 먹는 설탕으로는 건강에 의미 있을 만큼의 미네랄을 절대 못 채워요. 한마디로 흑설탕, 황설탕, 백설탕은 건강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색깔만 다를 뿐이죠. 삼. 설탕은 비만의 주범이다. 절반만 맞는 진실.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많이 마시면 비만 위험이 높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이 칼로리를 맞춰 설탕 대 다른 음식으로 실험해 본 결과 몸무게는 총칼로리에 더 좌우됐습니다. 설탕 과하게 마시면 살찜. 다른 음식도 과하게 먹으면 똑같이 살찜. 결국 설탕만이 특별히 살을 찌운다는 것은 약간의 과장이었습니다. 사. 설탕은 면역력을 떨어뜨린다. 잘못 전달된 사실. 천구백칠십 년대 연구에서 과하게 설탕을 먹으면 면역세포 활동이 떨어진다고 발표되었지만 이후 실험을 반복했을 때는 비슷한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초기 연구가 너무 확대 해석된 거죠. 현대 영양학의 결론은 정상적인 양의 설탕은 면역력에 눈에 띄는 악영향을 주지 않는다. 오. 설탕은 완전히 필요 없는 영양소? 이것도 반쪽짜리 진실. 설탕 자체는 필수 영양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은 결국 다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뇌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로 사용하죠. 즉 문제는 설탕 그 자체가 아니라 얼마나 먹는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지, 식습관 전체가 균형적인지 여기에 달린 겁니다.
설탕은 완전 나쁨이 아니라 잘 쓰면 무해하고 과하면 문제되는 도구인 셈이죠. 육. 우리가 몰랐던 설탕의 의외의 진실. 마지막으로 진짜 재미있는 사실. 설탕은 최고의 보존제. 고대에는 설탕으로 고기까지 보관했습니다. 설탕이 있어야 빵이 부드럽다. 효모가 설탕을 먹으며 빵을 부풀게 하죠. 설탕은 약이었던 적도 있다. 중세 유럽에서는 설탕이 약국에서 팔렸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귀한 약으로 여겨졌습니다. 지금의 이미지와는 완전 반대죠. 여러분, 오늘 알게 된 사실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설탕은 악마도 천사도 아니라 그저 우리가 조절해야 할 작은 도구일 뿐이다. 무조건 두려워할 필요도 마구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지혜롭게 먹으면 설탕도 인생을 조금 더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멋진 친구가 될 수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